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신명기 15장 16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너는 종일 만일 너와 네 집을 사랑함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네게 향하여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노라 하거든 송곳을 가져다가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으라. 그리하면 그가 영구히 네 종이 되리라. 네 여종에게도 그와 같이 할지니라. 그가 6해 동안에 품꾼의 삯의 배나 받을 만큼 너를 섬겼은즉 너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하기를 어렵게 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 심령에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조명하셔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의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히브리 민족에게는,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동족을 종으로 삼으면 평생 노예가 되게, 종이 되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앞에 9절에 12절에 보면 내 종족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가 내게 팔렸다 하자. 만일 6해 동안 너를 섬겼거든 일곱째 해에 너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 것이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할 때에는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고 네 양무리 중에서와 타작마당에서와 포도주 틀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 곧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줄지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마디로 말하면 동족 간에는 노예제도가 있을 수 없는 것이죠.
7년 동안은 빚을 졌거나 도둑질 했는데 변상을 못하거나 손해를 입혔는데 그것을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에게 그것을 변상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 와서 몸으로 일해가지고 일당으로 갚는 거예요. 그런데 6년까지만 그것을 알고 7년째는 무조건 자유를 줘야 되니까 한마디로 노예제도란 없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 노예제도가 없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오늘 본문은 대단히 특별한 본문입니다. 뭐냐면 스스로 노예가 되고자 하는 사람이 행할 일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스스로 종이 되겠다고 하는 사람이 하는 행위가 주인을 사랑해서 종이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다라고 다짐하거든 송곳을 가지고 그 사람의 귀를 그 주인 집에 그 문 혈주에다 대고 뚫는 거예요. 귀를 뚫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요즘에 귀걸이 하려고 귀를 뚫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이 영원히 그 사람에게 종이 되도록 해주는 법을 오늘 신명기에서는 말하고 있는 거예요. 대단히 특별한 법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여기 주목할 것은 종이 주인을 사랑해서 평생 동안 섬기기로 다짐했다는 것입니다. 억지로 종이 되도록 잡아와서 종 되게 만든 것이 아니라 주인을 사랑해서, 주인이 너무 좋아서 주인에게 스스로 종이 되게, 곧 사랑에 매인 종이 된 것이에요. 어떤 이유에선지 6년간 종이 주인을 열심히 다 섬겼습니다. 종이 된 사람이 이유가 뭐 어떻든지 간에 종이 된 사람이 6년간 성실히 다 섬기고 기간을 다 채우고 내일이면 이제 종에서 해방돼서 자유인이 되는 거예요. 주인의 집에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종이 생각해 보니까 곰곰이 생각해 볼수록 주인처럼 자기를 인격적으로 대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진심으로 사랑으로 대해주고 또 한 가족으로 삼아준 사람이 자기 살아온 인생을 되짚어봐도 주인과 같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 험한 세상에 나가서 살아본들, 자유를 얻고 살아본들 다시 이런 사람을 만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기를 6년 동안 사랑으로 대해준 그 사랑에 진심으로 보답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스스로 종이 됩니다. 물론 다른 이유도 있을 수 있지만 오늘 본문에 보면 주인의 사랑에 감동된 것이 첫째 이유입니다. 잘 들으세요. 종이 되었다가 자유를 얻었어요. 그 자유를 얻었는데 그 자유를 얻어서 그 자유로운 권리를 행사하는 것이 종이 되겠다는 선택을 했다는 거예요. 스스로 종이 되는 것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사실 이 이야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이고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스스로 종이 되십시오 이 설교를 해야 되니까 사역하고 있는 동안에는 쉽지 않은 설교죠. 이제 저는 이번 설교를 마지막으로 떠나니까 담대하게 여러분들에게 말할 수 있습니다. 종이 되십시오. 왜 종이 되냐고요? 그리스도인은 죄에서 자유를 얻은 사람입니다. 아멘이시죠? 네. 죄란 자기 중심적인 것이 죄입니다. 곧 자기 중심적인 것, 내 생각대로 하는 것에서 해방된 우리는 태초에 아담이 가졌던 자유와 같은 자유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유도 있었고 그 외에 모든 과실과 에덴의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있었어요. 그 자유를 자기 중심적으로 선택하죠. 선악과를. 하나님 같이 되고자. 자유가 우리의 노력이나 능력에 의해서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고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죠. 그러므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자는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가, 그 사랑이 너무나 커서 우리가 그것을 갚을 능력이 하나도 없음을 알게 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 힘으로 주님께 빚진 그 모든 은혜를 갚을 능력이 없는 거죠.
죄의 종이 되어 마귀의 권세인 사망 안에서 종노릇을 하며 살 수밖에 없던 우리였습니다. 그러나 사랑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심으로 죄의 값을 대속하여 치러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유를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여기 예수님이 종의 모습으로 오셨다고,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스스로 종의 모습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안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심으로써 이를 믿는 자마다 예수님과 같이 사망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힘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스스로 종이 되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너무나 사랑해서 주님의 사랑에 매인 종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이란 말 자체가 그리스도의 사람, 그리스도의 것, 그리스도의 노예들이라는 의미예요. 그 당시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안디옥 교인들을 향하여서 어이구 그리스도의 것, 어이구 그리스도의 노예라고 비하하여 붙인 별명이죠. 그런데 안디옥 교인들은 그렇게 불리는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스스로 종이 된 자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종은 자기의 것이 없고 오직 주님의 뜻에 따라 일할 뿐인 것이죠. 갈라디아서 5장 13절에 보면 바울의 고백이 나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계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는 아담이 타락하기 전에 가졌던 자유, 예수님께서 가지신 자유와 같은 자유입니다.
아담은 자기 중심적인 선택을 해서 타락해서 죄의 노예가 됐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스스로 종이 되어 섬기고 사랑하고 죽는 것을 선택하셨습니다. 청년들이라면 제가 이렇게 말했을 것 같아요. Choice is yours. 선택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명찰 달고 내 주관대로 사는 명찰뿐인 그리스도인이 될 것인지, 뼛속까지 스스로 종되어서 주님을 섬기는 그리스도인, 참된 그리스도인이 될 것인지 말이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본체시면서도 종의 모습으로 오셨죠. 그 특별한 사건이 요한복음 13장에 나옵니다. 전부 읽을 수 없어서 몇 구절만 발췌해서 읽어보면 1절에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식사 중에 옷을 벗으시고 종의 모습으로 제자들의 발을 씻깁니다. 유대인의 겉옷을 벗으면 그 하의만 남아요. 종들이 일할 때 입는 옷 스타일이죠. 바로 종의 모습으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그리고 발을 씻기신 후에 이렇게 12절부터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나는 내가 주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냄 받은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이 종의 모습으로 섬기시는 것은 제자들을 가르치신 것이죠. 본을 보이시면서 가르치신 것이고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다른 누구가 아니라 오늘 이 성경 말씀을 읽고 듣고 함께 나누고 있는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그리고 나서 새 계명을 주시죠. 너무 유명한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조금 크게 읽어보실까요? 함께 읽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것을 오늘 설교 쪼로 바꾸어서 쉽게 읽어본다면, 서로 사랑하며 종으로 섬겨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며 종으로 섬기면 세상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안다. 내가 종으로 너희를 섬긴 것 같이 말이야. 예수님은 섬김의 본을 이렇게 보여주셨을 뿐 아니라 그날 밤에 섬김의 극치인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이것은 사실 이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지요. 마가복음 10장 42절부터 45절에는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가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너희를 임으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닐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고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성육신하신 이유, 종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섬기기 위해서라고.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고, 우리가 주님을 본받는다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다고 말하면 섬겨야 하는 것이죠. 종노릇 해야 하는 것이죠. 많은 찬양보다 어떨 때는, 많은 설교보다 어떨 때는 좋은 찬양 하나가 의미를 던져주는 것 같아서 설교의 마음으로 이 찬양을 여러분들에게 불러드리고 공감하고 싶습니다.
와 겸손의 왕 평범한 목수의 아들 주 종으로 오신 죄인을 섬기신 창조주 주의 손 거친 못이 찔렀고 주의 발 갈보리 오르셨네. 모든 것 되어주신 주님 우리의 발을 씻겼네. 주가 싫어 거역한 우릴 위해 고통당했네. 무엇을 위한 사랑인지 무엇을 바란 희생인지 당신은 사랑의 눈먼 주님. 와 겸손의 왕 머리 둘 곳 조차 없으신 주 종으로 오신 그 겸손 나 알기 원하네. 주 허리 창이 찔렀고 줌서 왜 날 버리셨나요? 인간을 지은 하나님이 인간 손에 죽으셨네. 주가 싫어 멸시한 우릴 위해 죽임 당했네. 무엇을 위한 사랑인지, 무엇을 바란 희생인지, 당신은 사랑에 눈먼 주님. 인간을 지은 하나님이 인간 손에 죽으셨네. 주가 싫어 멸시한 우릴 위해 죽임 당했네. 무엇을 위한 사랑인지, 무엇을 바란 희생인지, 당신은 사랑해, 당신은 나에게, 당신은 사랑해 눈먼 주님. 겸손의 마음으로 오신 주님께서 죄인을 섬기시고 죽어주셨습니다. 주님 싫다고 거역한 사람들을 위해서 그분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으면서 자기를 죽인 인간들을 위해 죽어주셨습니다.
주님은 저에게 그리고 여러분에게 사랑의 눈먼 주님이 되십니다. 무엇이든지 선택할 자유를 가지고 계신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의 본을 받아 스스로 종이 되는 자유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9장 19절부터 23절에는 바울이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혹시 말씀 준비가 안 됐을까요? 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같이 된 것은 유대인을 얻고자 하며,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 율법 아래 있는 자나 율법 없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악한 사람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하며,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바울이 스스로 종이 된 것은 사람들을 구원하려고, 복음에 참여하려고, 예수님처럼 구원의 길로 사람들을 이끄려고, 바울은 사람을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고자 모든 사람들에게 종이 됐다고 고백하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의 모습을 본 것이지요. 사랑의 매인 종의 특징은 연애하는 사람 사이에서 또는 사랑하는 자녀들을 가진 부모의 모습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연애하기 시작하면 남자가 사랑하는 여자친구를 보기 위해서 새벽 일찍 일어나서 몇 시간 차 타고 가서 그녀의 집 앞에서 그녀를 픽업해서 자기가 간 곳이 아닌데도 데려다 줍니다. 사랑의 매인 종이 된 것이죠. 그 사랑하는 사람 보기 위해서 없던 힘도 생겨나고 강해지고 담대해집니다.
그 사람을 만날 생각에 기쁘고 설레이게 됩니다. 그리고 평생 동안 가졌던 자기의 습관도 바꾸게 됩니다. 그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에 들고 싶었어요. 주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품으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는 너무 좋은 표를 갖고 있잖아요. 전국에 이 표 갖고 있는 교회가 몇 안 될 거예요. 한번 우리 표 말씀해 볼까요? 시작! 조금 제가 꼭 이렇게 해볼까요 하면서 안타까운 게 지금보다 조금만 더 컸으면 좋겠어요. 조금만. 예, 이렇게 불렀는데 조금만 컸으면 좋겠어요. 좀 크게 다시 한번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었어요. 그 뜻을 알고 이 땅에 오셨죠. 그 마음을 품었던 예수님처럼 우리도 주님 마음 품고 스스로 종이 되는 자유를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서로 사랑하고 종이 되는 섬기는, 서로 섬기는 우리 수원교회 공동체가 된다면 주께서 더욱 귀히 여기시고 이 시대를 밝히는 귀한 공동체로 사용하시리라 믿습니다. 또한 자신이 섬김을 받으려 하는 모습인지 섬기는 모습인지를 보면 자기의 영적인 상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이 자리에 앉으신 여러분, 여기 앉으신 모든 분들이 더욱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주님의 마음을 품어가는, 그리하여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이 말씀을 드립니다. 종되라고 말하면 목사를 섬기라고 말하는 것 같아서 평상시에 이 설교하기가 어려운데 이제 갈 사람이니까 강하게 말합니다. 오늘부터 섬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